정수의 표현 문제에서 보면 이제 진법에 대한 얘기를 조금 해야 되는데요. <clears throat> 이러한 진법에 대해서 표현할 때도 이렇게 교육과정상에서 문제가 있어서, 문제가 있다기보다는 이제 제한점이 있어가지고 조금씩 변해오는 세월이 있거든요. 그래서 A를 B 진법으로 표현할 때 양의 정수 A와 이제 정수 B를 하죠. B를 이제 2보다 크거나 같을 때 얘를 RM의 B의 M제곱 더하기 R의 M-1의 B의 M-1제곱 이렇게 표현해서 R1의 B 더하기 R0 이러한 형태로 표현하면 A를 이제 B 진법으로 표현한 거죠. 그래서 R의 M, 그 다음에 R의 M 빼기 1 blah blah 해서 R1, 그 다음에 R0 이러한 B 진법으로 표현한다는 얘기죠. 얘가 이제 그 진법으로 표현했을 때 1보다 큰 수에 대해서 이렇게 표현한 건데, 기본적인 아이디어는 이제 아주 간단해요. A를 B로 나누었을 때 몫이 Q1이고 R0를 할 수 있잖아요. 이렇게 되는데, 그러면 그때의 Q1을 다시 B로 나누었을 때 Q2 더하기 R2 이렇게 할 수 있죠. R1 이렇게 할 수 있어요. 그렇죠. 그래서 Q2에 대해서도 마찬가지로 B로 나눴을 때 Q3 값 더하기 R3 값으로 이렇게 만들면 뭐 이러한 형태로 만드는 거죠. 그래서 A 이제 Q의 m-1 값은 이제 Q의 B로 나눴을 때 Q의 M 값 더하기 R의 m-1 이렇게 정할 수 있죠. 그래서 이러한 형태로 이제 정해가는 값을 일일이 다 대입한 값이에요. 그래서 얘를 이제 대입하면 모양이 A는 B 곱하기 Q1 더하기 R0니까 Q1 대신에 B의 Q2 더하기 R1 이만큼의 더하기 R0가 돼서 얘는 이제 B의 제곱에 Q2 더하기 B의 R1 더하기 R0 이런 모양이잖아요. 그지? 다시 이제 대입하고 이렇게 대입해서 B의 제곱에 B의 Q3 더하기 R3 이렇게 표현되거든요. 그래서 얘가 B의 R2네요. 그죠? Q2의 R, Q3, R2 이렇게 표현될 수 있겠네. 그래서 Q3, R2 더하기 B의 R1 더하기 R0 이렇게 하면 이제 B의 세제곱에 Q3 이런 모양이 되는 거죠. 그래서 B의 제곱에 R2 더하기 B의 R1 더하기 R3, R0 이러한 모양이 되는 거지. 그래서 대입을 하면 이제 이러한 형태가 된다는 걸 알고 있어요.
얘가 이제 진법에 대한 얘기인데 워낙 진법에 대해서 이제 훈련을 많이 해서 괜찮아요. 근데 얘를 이제 분수에 대해서 제로와 1 사이에 대해서를 표시하면 A 값을 0. 0. B1, B2, B3 이렇게 표현할 수도 있잖아요. 그지? 그래서 예를 들어서 P 진법 이렇게 하죠. 이제 모양이 A를 뭐냐 하면 얘는 P분의 B의 1 더하기 P의 제곱분의 B의 2 이런 거거든요. 그래서 P의 세제곱분의 B의 3 뭐 이런 뜻이니까 이러한 거죠. 그래서 진법에 대해서 이제 1보다 큰 수에 대해서 진법에 대한 얘기랑 이제 1보다 큰 수에 대한 진법은 이제 워낙 많이 보는 거고, 그래서 0과 1 사이에 있는 소수에 대한 진법을 이제 어떻게 표현할 거냐에 대한 얘기야. 예를 들어서 0.625가 있어요. 0.625. 10진법에서 0.625를 0. B1, B2, B3 blah blah 하는 이제 얘를 이진법으로 표현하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얘를 그렇게 했다면 2분의 이제 B1 이렇게 돼야 되거든요. 2의 제곱분의 B의 2가 되는 거고 더하기 2의 세제곱분의 B의 3 이렇게 되는 거란 말이에요. 근데 B1, B2, B3 이제 0과 1, 0 또는 1 값이니까 양변에 2를 곱하면 이제 1.25의 값이 되고 얘가 B1 더하기 2분의 B2 2의 제곱분의 B3 뭐 이런 값이거든요. 그래서 그때의 정수 부분 B1 값은 1이다 이렇게 골라낼 수 있는 거죠. 그래서 0.25가 나오면 다시 여기다가 이제 2분의 B2 더하기 2의 제곱분의 B3 이러한 모양이 되고 다시 2를 곱하면 0.5가 될 테고 얘는 B2 더하기 <clears throat> 2분의 B3가 되어서 이때의 B2 값은 얘는 0이다. 정수 부분은 골라내는 거죠. 다시 0.5의 값은 이제는 이제 2분의 b의 3가 blah blah가 됐는데 여기다 2를 곱했더니 얘가 B3다 이런 뜻이야. 그래서 그때의 B3 값은 이제 1이 됐어요. 그래서 여기서 딱 끝났는데 0.625는 이제 나타냈더니 0.625 십진법에서의 수는 얘는 0.2분의 1, 4분의 1 자리와 8분의 1 자리 이렇게 해서 이렇게 표현되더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진법을 표현할 때 아 이거는 이제 소수를 나타내는 방법은 이런 거나. 그래서 0.625를 다시 2를 곱해서 여기서 나오는 1.25 이 중에서 정수 부분 이제 1을 골라내는 거, 남는 거 0.25 값을 다시 2를 곱하고 0.5가 됐을 때 정수 부분 0을 골라내는 거. 다시 2를 곱하고 여기서 1.0이 됐을 때 정수 부분 1을 골라내는 거. 그래서 앞에서 나온 순서대로 이렇게 적어주는 거. 그래서 얘가 0.101 앞에서부터 이렇게 적어주는 그 순서로 적으면 이렇게 조금 빨리 할 수 있죠. 그래서 소수진법에 대해서 보통 이제 진법은 이런 거죠. 2에 예를 들어서 30이라는 것을 이제 2진법으로 고쳐라 하면 보통 우리가 어떻게 했냐면 2를 나누어서 나머지가 0인 거, 그 다음에 2를 나누어서 실해서 1 남는 거, 2를 나누어서 2는 3 남고 1 남는 거, 다시 2를 나누어서 1 되고 1 남는 거, 이렇게 돼 있으면 이제 얘를 이렇게 적었단 말이야. 그래서 얘는 1, 1, 1, 4개, 0 이렇게 해서 이진법을 표현했단 말이지. 얘는 얼마죠? 얘는 16. 그래서 16 더하기 8, 8, 8 더하기 얘는 4, 4 더하기 2. 그래서 얘를 1, 2 다 더했다 이런 뜻으로 이렇게 방향을 이렇게 적었잖아, 그지? 그래서 진법에 대해서는 이제 연습을 하셔야 돼요. 정수의 표현 문제에 대해서는 이제 진법도 되게 중요한데요. 잘 모르는 것 중에 하나가 칸토어 전개식이 있어요. 그래서 칸토어 전개식, 칸토어 expression이라 해서 얘를 조금 이제 주의 깊게 봐야 되는데, 어떤 A는 CM의 m factorial 더하기 C의 m-1의 m-1의 factorial 이렇게 해서 얘는 C2의 2의 factorial 더하기 C1의 1 factorial로 표현할 수 있는, 그때의 CI 값은 먼저 CM 값은 1과 M 사이가 되고, 그리고 C의 I 값은 이제 0부터 i보다 작거나 같아요. 물론 이제 i는 0와 m-1까지. 그래서 이렇게 표현이 된다는 거예요. 이렇게 표현되고 이러한 값으로 이제 표현하는 방법이 유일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얘의 기본적인 증명이 이제 되게 중요한데, 기본적인 증명을 이제 우리가 숫자로 하면 좀 불편하기도 하고 그렇잖아요. 그래서 어떤 A의 값은 m factorial과 그 다음에 m 더하기 1 factorial 사이에 있어요. 이렇게 되는 그러한 m이 유일하게 존재해요.
M이 존재하는데 유일하게 존재해. 그래서 유일하게 존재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이렇게 되면 A를 어떻게 표현할 수 있는가? 얘를 2배 2로 나누었을 때 Q2 더하기 C1으로 고칠 수 있어요. 그러면 이제 Q2를 3으로 나눴을 때 몫이 Q3이 되고 Q3가 되고 이제 C2가 될 수 있겠죠. Q의 3를 4로 나눴을 때 Q의 4 더하기 C의 3 이렇게 될 수 있는 거지. C1은 이때 나머지니까 얼마? 0와 1 사이겠죠. C2는 나머지니까 얼마? 0와 2 사이인 거예요. 그지? 2 사이. C3는 여기서 0와 나머지니까 얘가 3 사이인 거예요. 그래서 이러한 꼴로 표현되는 거죠. 그래서 Q에 blah blah 봐서 m-1 값은 m 곱하기 Q의 m 값 더하기 C의 m-1로 표현되고 C의 m-1 값은 0와 m-1 사이로 이렇게 표현될 수 있어요. 그래서 이제 나머지 정리를 이제 여러분 활용해서 예를 보면 이 값은 2배의 Q2 더하기 C1 값이에요. 이 값은 2배의 Q2는 3배 Q3 더하기 C2의 값 더하기 C1의 값이 있죠. 그래서 이것은 3 factorial의 Q3, Q3는 4 곱하기 Q의 4 더하기 C3의 값이 있고 더하기 2 factorial 값에 C2가 있고 더하기 C1 값이 있어. 그래서 다시 고치면 4 factorial의 Q의 4 값 더하기 3 factorial의 C의 3 값 더하기 2 factorial의 C의 2 값 더하기 C1 값 이렇게 정리가 된 거죠. 그래서 얘를 계속하면 이 값은 m factorial의 QM 값 더하기 m-1의 factorial의 C의 m-1 값 blah blah 가서 2배의 C2 값 더하기 C1 값으로 정리가 돼요. 그래서 이러한 형태가 되죠. 그래서 이제 이때의 QM 값은 이제 유일하게 정리하니까 얘를 이제 CM으로 둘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이러한 식을 이제 칸토르 전개식이라고 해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제 이렇게 나타낼 수 있다. 19 factorial은 얼마냐? 이거 4 factorial 안 들어가잖아요. 그죠? 그래서 3 factorial 6이니까 6이 몇 개? 맥시멈 3개 더하기 0 곱하기 2의 factorial 더하기 1 factorial의 1 이렇게 표현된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이러한 형태로 그래서 19의 factorial 값이 19라는 값이 얼마 얼마 사이니까 3 factorial과 4 factorial 사이에 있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렇게 표현되는 이제 m이 단 하나 존재하니까 그래서 항상 이렇게 나타낼 수 있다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이제 129, 119는 이제 얘는 어떤 모양이니까 119는 이제 5 factorial에서 1보다 작거든요. 그래서 얘는 4 곱하기 4 factorial 더하기 3 곱하기 3 factorial 더하기 2 곱하기 2의 factorial 더하기 1 곱하기 1의 factorial 이렇게 표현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죠? 이를 이제 칸토르 전개식이라 불러요. 칸토어 전개식 매우 중요하니까 잘 알고 계시고요. 그래서 이러한 형태로 정수의 표현 문제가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진법 문제도 이제 여러 가지로 많이 쓰이니까 어떻게 이제 이렇게 진법 연습을 할 거냐. 숫자가 주어지면 2452를 얘를 2진법으로 5진법으로 한번 바꿔보라. 그지? 그래서 이렇게 진법 표현을 한번 해보는 거. 0.475, 475를 이렇게 해서 3진법으로 했을 때 P1, 3진법 P1, P2, P3 blah blah 갈 때 이때의 앞부분에 한 세 개라도 한번 구해봐라. 그래서 이러한 꼴로 고쳐보는 거를 연습을 하셔야죠. 그래서 이러한 형태로 표현을 할 수 있다는 게 굉장히 중요하고, 칸토르 전개식도 이제 실제 문제에서 많이 쓰이는 거니까 조금 정리해서 알고 계시는 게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다음부터는 이제 합동식을 들어가겠네요.